주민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는 소통의 달인 김강래 위원장입니다.
교육행정 길라잡이 교육위원회 서정호 의원입니다.
공동의 문제 해결자로 나서는 진정한 연대를 꿈꾸는 조선희입니다.
인천시 교육청 소관 업무를 관장하는 상, 상임위원으로서 민주시민교육 활성화, 교육 안전의 기본틀 확보,
성인식 개선과 개교 업무 개선, 그리고 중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 지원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 행정지원센터 신설 등.
다양한 교육정책을 제시하였으며 인천 관내 초중고등학교에 차별화되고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인천 교육 발전을 견인하였습니다. 꾸준히 교육 현장을 방문하였고 우기시 물고임으로 안전난간 훼손 및 비좁은 통학로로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어 몇 년간 민원이 제시되었던 용현남초 주변 통학로 문제를 현장 방문과 현장 소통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음, 그래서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펴요.
제가 조례 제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전국의 최초인 것 같은데 삼십칠 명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를 해주신 인천광역시 교육청 교육안전기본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야외학습이나 밖에, 안에 모든 교육 프로그램과 안전에 대한 부분을 교육감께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 이 회. 그 이후로 오십 퍼센트 이상 안전사고가 줄어들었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조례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살짝 보여주세요. 여기, 여기 와서, 여기 와서.
과밀학급하고 폐교 위기의 학교를 방문했던 게 기억이 나요. 학생들이 보통 교실에 반밖에 안 되는 교실에서 수업을 해야 되는 것을 보고 안타까웠고, 동네에서 폐교, 학교가 폐교가 안 되기 위해서 애썼던 학부모님들이 기억에 납니다. 무엇보다도 학생 당사자들을 만났던 거, 스쿨미투 학생들이나 아니면 학교폭력 피해자들을 만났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이걸 쓰지 말고 그냥 말로만 생각해 놓을 걸. 쓰니까 또 여기에 굳어진 거야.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서 교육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인천 교육 발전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신도시와 원도심 간의 교육 격차가 분명히 있습니다. 교육 균형을 맞게 교육 균형 발전에 최선을 다해서 게으르지 않게 뛰겠습니다.
텔레그램 엔번방 디지털 성착취 범죄와 학교 성폭력 문제는 완전히 분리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학생들과 함께 만드는 학교폭력 예방 대책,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아니, 싶은 게 아니라 이거는 해야 되는 의무라고 생각을 해요.
시의원이 되기 위해서 선출직을 뽑을 때 어머니께서 마지막 그 돌아가시려고 호흡까지 다 멈추신 그런 상태였습니다. 삼 일을 남겨놓았기 때문에 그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일만 꼭 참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칠 일을 참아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어머니의 모습이 생생해 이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어머님이 그립습니다.
저는 저의 은사님이 계세요. 글씨를 너무 못 써가지고 어, 받아쓰기에서 선생님에게 너무 혼나서 글씨를 잘 배우려고 서예학원을 찾아, 찾아갔는데 서예학원에서 저의 인생을 바꾸어 주셨어요. 제이의 아버지라고 생각하시는 봉광 최규천 선생님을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멘토는 청소년들입니다. 청소년들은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하고 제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해주는 존재인 것 같아요. 마음의 손 꼭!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몸의 거리는, 물리적 거리두기는 멀어졌지만 마음의 손은 꼭 붙잡고 연결된 우리 같이 사는 인천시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힘내십시오.
힘내라 인천! 시민이 원하면 무조건
가겠습니다.